안녕하세요, 리피립스입니다. 오늘 리뷰는 시리얼 립밤인데요.
몽골콩님이 리피립스님, 혹시 지금 쿠팡에 파는 시리얼 립밤 세트 리뷰 신청해도 될까요? 수량이 몇 개 안 남았는데 8개에 9,900원밖에 안 해요.
라고 해가지고 9,900원이면 사야지 해서 바로 샀어요. 짠! 배송비도 무료였어요. 이게 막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는데 이 캐릭터들이 제너럴 밀스라는 시리얼 회사의 캐릭터들이래요. 그래서 중간에 제 초록 모자가 누구냐? 럭키참스. 이 향들은 Cinnamon Toast Crunch, Cocoa Puffs, trix, 그리고 Cookie Crisp랑 럭키참스랑 허니넛 cheerios랑 franken berry, 그리고 count chocolate 이렇게 8가지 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서 제가 먹어본 거는 럭키참스 하나뿐인데 잘하면 나머지 시리얼들도 약간 직구 같은 거 해서 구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다 구하게 되면은 이 립밤이랑 진짜 시리얼이랑 향이랑 맛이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비교해보는 영상도 찍어보고 싶어요. 앞으로 30초 동안은 뜯는 영상이 나올 텐데 저 이거 완전 잘 뜯어요. 한번 봐보실래요? 그쵸? 완벽해요. 어떻게 이렇게 잘 뜯었을까? 이제 점점 노하우가 생기는 걸까요? 이제 너무 잘한다. 여기서 립밤을 개봉하면서 아쉬웠던 점 한 가지가 있는데 저 립밤 스티커가 잘 안 붙어서 띄어져 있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손으로 일일이 다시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시 붙였어요. 이제 하나씩 향을 맡아볼게요. 이게 제형은 다 똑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정말 흔한 그냥 테이스트 뷰티 립밤 제형? 양초 같은 제형? 그런 거고, 이 첫 번째로 이 카운트 초큘라는요. 제가 맡기로는 추파춥스의 초코 알죠? 초코 막대사탕? 그거 노란 색깔이랑 갈색 섞여 있는 거, 그거를 좀 어느 정도 먹다가 녹았을 때 맡으면 나는 향. 근데 침 냄새는 빼야 돼요. 알았죠? 한 그 정도 향이 났어요. 괜찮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시리얼을 먹어보진 않아서 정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맡았을 때는 괜찮네 이 정도였어요. 립밤이 그냥 저거는 잘 뭉개진다 이거를 보여주려고 옆면을 보여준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프랭켄베리는 제가 제 코가 요즘 이상한지는 모르겠는데 립밤을 맡고 떠오르지가 않는 거예요. 코는 맡을 수 있는데 코랑 뇌가 연결이 안 돼서 어떤 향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입술에 엄청나게 바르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티 딸기가루 있죠? 제티 딸기맛 가루를 냄새를 맡으면 이 립밤 냄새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약간 살짝 약 냄새가 나는 것 같으면서 근데 그렇다고 달달한 향도 나니까 완전히 딸기 가루약 냄새는 아니고 제티 딸기 가루인 그런 냄새. 그리고 이 세 번째로 허니넛 cheerios는요. 꿀 냄새가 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완전 아니었어요. 꿀벌이 그려져 있잖아요. 근데 제가 냄새를 맡아봤죠. 근데 제가 맡기에는 바나나 우유 있죠. 바나나 우유 제일 유명한 거 단지형 그거나 아니면 구슬 아이스크림 바나나 스플릿에서 초코만 뺀 바나나 아이스크림 냄새. 되게 이게 더 좋았어요. 근데 왜, 저는 이 cheerios가 되게 궁금했거든요. 우리나라의 허니 오지랑 비슷하지 않을까? 그것도 안 먹어보긴 했지만 근데 바나나 냄새가 나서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죠. 이제 다음으로 이제 럭키 참스. 전 이거 그냥 아예 내가 아는 그 달달한 향이겠지 했는데 완전 대실망. 이게 믹스 베리 약간 산딸기, 그냥 딸기 막 이런 베리류 같은 것들을 한 빨간 색깔 딸기들을, 아, 빨간 색깔 베리들을 한데 모아서 말린 다음에 먼지에 버무린 냄새예요. 약간 차 방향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저는 다른 럭키참스 립밤을 생각을 했지만 정말 아니었어요. 예, 대실망. 그리고 다음은 Cookie Crisp이구나. 얘는요. 살짝 처음 맡았을 때는, 맡고 나서 별로 안 됐을 때는 계피향이 살짝 나요. 그러다가 루트비어라는 립스메커에도 있는 향인데 그 루트비어 향이 살짝 파스 냄새거든요. 루트비어가. 진짜로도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계피랑 루트비어 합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약간 특이한 향이었어요. 근데 다른 특이한 게 또 남아있어요. 이제 다음은 trix.
이 trix는 제가 정말 싫어하는 향, 무슨 향일까요? 오렌지 향이죠. 근데 오렌지 해열제 향이 나요. 진짜 이거는 제가 코랑 뇌랑 연결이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 요즘. 그래서 입술에 엄청나게 덕지덕지 바르고 계속 맡으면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냄새가 좋진 않고 너무 싫은데 뭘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렌지 해열제 냄새였던 거예요. 완전 최악, 제일 싫어요 이게. 오렌지 해열제가 좋다 이러면 이거 추천드릴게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렌지도 싫어하고, 오렌지 이런 인공적인 오렌지 향을 너무 싫어해서 패스. 그리고 Cocoa Puffs는요. 이거는 약간 뭐랑 섞였다고 향을 맡았는데 초코 향이랑 아까 그 처음에 추파춥스 초코 count Chocula의 그 초코 향이랑 root beer 향이랑 섞였어요. 근데 root beer가 70%, 초코가 30% 이 정도 향? 이것도 살짝 살짝 특이하면서 흔하지 않으면서 좋은 향이었고요. 이게 진짜 특이해요. 이 Cinnamon Toast Crunch가 저는 정말 시나몬이니까 아, 계피 냄새구나 했는데 이것도 뭔가 맡아본 냄새지만 내 뇌가 모르겠는 그 느낌이 또 드는 거죠. 그래서 정말 생각을 해봤는데 뭔지 아세요? 이 시국엔 좀 그렇지만 그 롯데샌드 아시죠? 롯데샌드 오리지널이 파인애플 안에 파인애플 필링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롯데샌드를 쫙 까서 그 과자를 냄새를 맡으면 나는 그 파인애플 냄새가 나요. 파인애플 냄새는 아니고요. 그 롯데샌드 파인애플, 롯데샌드 오리지널 냄새가 나요. 완전 좋아요. 이제 여기서 worst랑 베스트를 골라볼게요. 네, 베스트는 두 개예요. 알았죠? 우선은 worst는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trix, 오렌지 해열제 냄새가 나는 trix고요. 정말 안 좋으니까 아래다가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베스트는 첫 번째로 저 count Chocula. 저 그냥 치워버렸어요. 계속 굴러다녀서. 그리고 저 Cinnamon Toast Crunch. 제가 그 롯데샌드 오리지널을 좋아하기도 해서 이렇게 두 개를 골랐어요. 이거는 달달해서 좋고 저 시나몬은 특이해서, 정말 특이해서 좋고. 여기까지 이제 제 시리얼 립밤 리뷰가 끝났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